팰월드 여름 업데이트가 진행됐습니다. 테라리아 콜라보 이벤트와 함께 게임 전체적인 편의성과 컨텐츠가 추가됐는데요. 간단하게 업데이트 내용을 알아보겠습니다. 테라리아 콜라보 업데이트가 추가됐습니다. 작은 신규 섬의 테라리아 영역이 새로 등장했으며 테라리아 영역에는 테라리아의 몬스터들과 테라리아 장비 설계도 등을 얻을 수 있는 영역입니다. 다른 영역들과는 다르게 던전 형식으로 만들어졌으며 오브젝트들은 테라리아 요소들을 많이 가져왔습니다. 달의 군주가 팰월드에 등장했습니다. 달의 군주는 테라리아 보스로 테라리아 영역에서 얻은 의장 설계도로 의장을 제단에 바쳐 소환할 수 있습니다. 낚시 시스템이 추가됐습니다. 낚싯대와 미끼 아이템을 사용해 낚시를 할 수 있으며 물고기 그림자가 보이는 물에서 낚시를 할 수 있습니다. 낚시 미니게임이 진행되며 낚시터 등급에 따라 잡히는 팔이 다릅니다. 인양 시스템이 추가됐습니다. 수상 팔을 타고 바다에 떠다니는 보급품을 인양할 수 있습니다. 인양 보급품에는 새로운 광물과 아이템을 얻을 수 있으며 인양에는 낚시대와 낚시 마그넷이 필요합니다. 신규 섬이 추가됐습니다. 작은 신규 섬들이 맵 곳곳에 추가됐습니다. 섬 종류는 트로피컬 아일랜드, 빙산섬, 난파선 섬으로 총 7개의 섬이 화면에 표시된 해당 위치에 추가됐습니다. 섬에는 신규 팔들 또한 찾아볼 수 있습니다. 미션 시스템이 추가됐습니다. 맵 곳곳에 다양한 NPC들이 추가됐으며 섬 주민들이 주는 미션을 수행해 보상을 얻을 수 있습니다. 조이의 특별 미션이 추가됐습니다. 조이의 미션을 완료하면 조이를 동료로 영입할 수 있습니다. 팔 신뢰도 시스템이 추가됐습니다. 함께 다닌 팔들이 시간이 지날수록 신뢰도를 얻어 추가 능력치를 얻을 수 있습니다. 기본 능력치가 낮은 팔일수록 더 큰 상승폭을 보입니다. 팔과 함께 잠자는 상호 기능이 추가됐습니다. 노동이 끝난 팔과 함께 편안한 휴식을 취할 수 있게 됐습니다. 팔 침대에서 플레이어가 수면을 취할 수 있습니다. 보물지도 아이템이 추가됐습니다. 보물지도를 사용해 숨겨진 보물을 얻을 수 있습니다. 사용 후 맵의 보물의 위치가 표시됩니다. 적 세력 기지가 등장했습니다. 맵 곳곳에 세력들이 유저처럼 기지를 건설합니다. 습격에 성공하면 해당 세력의 건축 청사진을 얻을 수 있습니다.
정착지가 전면 개편됐습니다. 정착지가 더 넓고 생동감 있게 리뉴얼 됐습니다. 다양한 미션 NPC들도 추가되었습니다. 플레이어 레벨 상한이 60에서 65로 증가했습니다. 신규 건물이 추가됐습니다. 팔 수술대가 추가됐습니다. 팔의 패시브를 변경하거나 성별을 바꿀 수 있습니다. 낚시 연못이 추가됐습니다. 기지 안에서도 낚시를 할 수 있습니다. 수작업 팔로 사용 가능하며 미끼에 따라 얻는 팔과 아이템이 다릅니다. 핵소 석영 채굴장이 추가됐습니다. 이제 핵소 석영을 거점에서 자유롭게 채굴할 수 있습니다. 대형 알 부화기가 추가됐습니다. 60레벨에 배우는 전동 알 부화기의 하위 버전으로 47레벨에 사용 가능합니다. 팔 상자 조작 단말기가 추가됐습니다. 거점 중앙에 위치한 팔 상자에 가지 않고 원하는 위치에 단말기를 설치해 팔 상자를 열 수 있습니다. 신규 건축 자재, 미래식 건축 자재가 추가됐습니다. 재료마다 울타리가 추가됐습니다. 신규 메커니즘 난기류가 추가됐습니다. 맵 전체에 추가됐으며 높은 점프가 가능합니다. 신규 무기 에너지 산탄총, 전자동 소총, 충전식 소총이 추가됐습니다. 신규 광물인 코랄리움을 사용해 제작이 가능합니다. 팔 지원 무기 부스트 건, 팔 회복 수류탄이 추가됐습니다. 팔 지원 특화 무기로 아군 팔에게 적중 시 능력치 버프를 주며 적에게 적중 시 데미지를 줍니다. 아레나 관련 업데이트가 추가됐습니다. 싱글 도전 모드가 추가됐습니다. 강자들과 대결의 순위를 올리고 전투 티켓을 얻을 수 있습니다. 티켓으로 투기장 상인을 통해 다양한 아이템으로 교환이 가능합니다.
팔 스킨 3종이 추가됐습니다. 저번 인기투표에서 득표율이 높은 베비뇽, 아누비스, 제트래곤에게 스킨이 추가됐습니다. 팔 수영 모션이 추가됐습니다. 이제 팔들이 물에 빠지면 수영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편의 기능 일괄 수납이 추가됐습니다. 이제 상자에 직접 넣지 않고 인벤토리에서 R을 눌러 자동으로 거점 상자에 수납이 가능합니다. 상자에 없는 물건은 수납이 안됩니다. 편의 기능 일괄 농축 선택이 추가됐습니다. 농축 포드에서 F와 R을 눌러 페이지에 있는 팔을 일괄 선택할 수 있습니다. 편의 기능 팔 프리셋이 추가됐습니다. 팔박스에서 보유 팔 프리셋을 설정해 원하는 팔을 빠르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그 외에 영상에서 소개하지 않은 패치 내용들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